이공이오 구월 십이일입니다. 아, 오늘 아침에 시작할 때 이게 매수존에 있습니다만 갭이 좀 크게 뜬 상태이기 때문에 밀릴 수도 있다 보고, 어, 앞에서 지금 시초가 근처에서 매도를 한번 해봤습니다. 예, 그래가지고 시초가 공략하신 분은 일 피 이상, 예, 수익이 났을 거라고 봅니다. 그렇게 해서 갔는데 이게 아침에 조금 뭐죠? 예, 방향성 없이 움직였기 때문에 최대한 예, 매입을 조심했고요. 예, 들어가서 올라갈 줄 알았는데 밀려가지고 바로 영 점 삼, 마이너스 영 점 삼. 음, 계속 조심했어요. 조심하면서 대, 대응한 겁니다. 단타 매도해가지고 영 점 사. 그 요 부분을 빨리 빠져나가야 된다. 빠져나가야 된다. 이제 방향성을 안정했기 때문에 조심해서 대응했고요. 음, 결국에는 이제 요 시조를 못 올라가는 걸 확인하고, 예, 중심 근처에서 매도해 가지고 일 피 여기를 올라가서 빼, 빼버렸잖아요. 올라가지 않았, 여기로 올라가지 않았으면 안 뺄 건데 하나 챙기고 하나는 익절하고 다시 맞고 떨어지는 거 보고, 예, 다시 매도해 가지고 그 영 점 구 피 정도 나왔죠. 영 점 구 피, 영 점 구 피 정도 나왔습니다. 영 점 구 피. 그리고 그 지지, 지지 이 채널 하단이니까요. 지지하고 올라가는 걸 잡으려고 했는데 안 잡혔어요. 그러다가 여기 중심 맞고 눌림 줄 때, 예, 요거 잡은 게 요게 오늘 좀 갔죠. 사오구 점 칠공 매수, 사오구 점 칠공 매수 해가지고 이게 좀 멀리 갔습니다. 기록상으로는 뭐 삼 피 정도 나왔는데 우리 여기서 잘랐다 해고 이 점 팔 피 제가 아, 여기서 챙기자고 했죠. 예, 오 근처에선 챙기자고 했습니다. 오 근처에서. 그래서 그렇게 챙겼습니다. 그 맞고 떨어져서 갔다가 여기를 못 내려갔죠. 여기, 예, 여기를 못 내려가고 다시 올라오는 그림 보고 다시 매수해 가지고 또 챙기고 챙겼는데 요 밑으로 안 내려왔으면 계속 놔뒀을 건데 요 밑으로 내려와서 그냥 익절했습니다. 익절하고 다시 올라가는 거 보고 다시 들어가 가지고 그것 또한 일 점 삼 피 정도 갖고 가는, 예. 오늘 금요일이고, 예, 새 월물이 시작되는 날이라 조금, 예, 조심스럽게 대응한다는 것이 나중에 아까 아침에 와리가리 했던 지역이 지나고 나서는, 예, 뭐 월화수목에 나왔던 그런 방향성을 만들어 주면서 수익을 계속, 예, 만드는 그림이 됐습니다.
그리고 사실 요까지 왔을 때, 요까지 왔을 때, 예, 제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. 요까지 왔을 때 이제는 극초보수로, 요까지 왔을 때는 극초보수로 대응합시다. 예, 웬만하면 예, 완벽하게 그림이 예, 보였을 때 대응합시다 해놓고 보고 들어가 가지고 짧게 자르고 매수해 가지고 또 짧게 자르고 <laughs> 아, 그 금방 눈탱이를 마이너스 영 점 오가 나왔습니다. 예, 그게 박스권을 좀 벗어나야 되는데, 사실 우리가 가고 싶은 데가, 원래 가고 싶은 데가 공공이었거든요. 공공. 공공, 공공을 안 갔기 때문에 이제 매수를 했는데 또 죽어버렸습니다. 아직 남겨놨어. 공공사육사. 사육사를 아직 목표는 남겨뒀습니다. 남겨두고 지금은 계속 이 그 공공과 요 사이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그림이. 그러니까 요 사이를 빠져나가야 되겠다. 후반전에 반드시 요 사이를 빠져나가는 그림이 나와줘야 된다. 요 사이를 빠져나가는 그림이. 그래야 그 넥스트를 이해할 수 있다. 기대할 수 있다. 예, 그래 보시면 되겠고요. 뭐 요까지도 적지 않습니다. 많이 먹었습니다. 요까지도 적지 않아요. 요까지도, 요까지도 앞에 나는 시초가를 대응을 못했어요. 그 일 피 빼고, 어? 일 피 빼고, 그 다음 그 일 피를 뺀다 하더라도, 일 피를 뺀다 하더라도 지금 육 피, 육 피 이상, 아, 육 피 이상의 수익이 난 그림이다. 아. 성실한 자한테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. 그거보다 더 성실해야 이길 수 있죠. 자, 후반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